처음 사역을 필리핀 선교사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필리핀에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참 좋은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고 아픈 일도 많았는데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서 2002년도 3월 2일 날 수원은혜교회를 개척하게 됐고요. 지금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13년 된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교회학교 사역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던 것 같아요. 교회를 개척했는데 지하 30평에다 교회를 개척했는데 어른들을 열심히 전도했지만 아무도 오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해요. 지하니까 들어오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개척교회는 부담된다 그랬고요. 어떻게 할까 기도하면서 고민하면서 또 연구하다가 아이들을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 아내랑 또 믿음의 동역자들이랑 아이들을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지하여도 들어왔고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모이면서 교회 학교가 한 명씩 한 명씩 만들어졌고 그들을 정말 예수님을 섬기듯이 섬겼고 그러면서 교회가 차츰차츰 형태를 갖추게 됐어요. 그래서 교회 학교 사역은 저에게는 선택적인 문제가 아니었고 교회를 개척한 목회자라면 다 동일할 거예요. 필연적인 그것밖에 할 게 없다는 것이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교회를 시작하고 나서 두 번째 성도 자녀가 자폐라는 그런 장애를 가진 아이를 둔 부모님이었어요. 그 아이가 예배 시간에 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 고민하다가 어른 예배와 똑같은 시간에 아이들 예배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어린이집을 하나 빌려가지고 어른 예배와 똑같은 시간에 아이들 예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11시에 어른 예배 드릴 때 그 장애 아이를 비롯한 그때 있었던 몇 명의 아이들과 더불어서 어린이 예배가 시작됐지요. 그렇게 시작되면서 점점 점점 교회가 부흥되면서 아예 이제는 그런 어떤 하나의 시스템이 완성이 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9시 예배를 나오고 그 다음에 11시가 되면은 다 자기 부서 가서 그래서 공간을 확보했고 자기 부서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온 가족이 다 같이 왔다가 그리고 예배 드린 곳에서 밥을 먹고 오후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 저희 교회는 그걸 원스톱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온 가족이 왔다가 온 가족이 가는 이제 그런 곳으로 저희 교회 교회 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랐는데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이나 교회를 가면 어른들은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는데 아이들은 사실 거의 방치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것이 저희 교회도 예외가 아니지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어른들이 수요 예배를 드릴 때 아이들도 수요일 예배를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수요일 어린이 예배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른들이 올 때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와서 아이들이 따로 교육관에서 수요일 어린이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굉장히 은혜롭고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참 보기 좋아요. 그리고 아까 그 3대 예배는요, 6학년 아이가 수백 명 성도들 앞에서 사회를 봐요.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등부 아이들이 대표 기도를 하고 예배 전 찬양을 또 청소년들이 하고, 그리고 각 어른들마다 부서별로 돌아가며 특송을 하고 제가 말씀을 전하죠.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아들, 딸 이렇게 온 가족이 모여서 3대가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의 주도권을 아이들이 가지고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교사들이 11시부터 3시까지 아이들을 섬기다 보니까 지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하면 교사들을 덜 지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러다가 11시부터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는 것, 거기까지를 교사의 몫으로 받고 그 이후에 오후 프로그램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오후 프로그램을 아이들의 달란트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리고 성도들 안에 보면 다양한 직업군들이 있잖아요. 의사도 있고 뭐 음악가도 있고 피아노 학원 하는 사람도 있고, 그들이 그 자기의 은사를 살려서 오후 시간에 아이들에게 자원을 받아서 자기들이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죠. 그럼으로써 교사들은 덜 지칠 수가 있고, 또 교사가 아닌 그런 평신도들도 우리 학생들과 또 어린이들과 또 청년들과의 교류 가운데서 아이들의 달란트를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훈련된 아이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면 성가대에서도 봉사하고 찬양팀에서도 봉사하고 또 교사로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주고 주어지는 거지요. 사실 사람들은 장애인 사역 그러면 이렇게 장애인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대형 교회들을 보면 장애인 부가 있지요. 뭐 은혜부, 밀알부. 근데 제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경에 보니까 장애인 부는 없는 거예요. 그냥 가난한 사람, 부자, 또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장애가 있거나 없거나 같이 예배 드렸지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처음부터 장애인 부를 만들질 않았어요.
저희 교회는 처음부터 그 나이에 맞는 연령대에서 교육받고 같이 교제하며 같이 뛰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저희는 장애인 부를 만든 게 아니라 통합주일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나 장애가 없는 아이들이나 같이 예배하고 같이 훈련받고 같이 섬김받고 같이 도와주고 같이 배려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자. 그래서 지금까지도 각 연령에 맞게끔 들어가서 장애 친구들이 비장애 친구들과 같이 신앙교육을 받고 신앙훈련을 받고 있지요. 사람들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교회를 오면 장애가 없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말들 많이 하거든요. 사실 근데 실제적으로 목회를 해보니까 장애인이 편한 교회는 장애가 없는 사람은 더 편한 교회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지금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오토차를 운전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 오토차는 원래 장애인용 차거든요. 근데 장애인이 편하니까 장애가 없는 비장애인은 더 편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장애인이 오기 편한 교회는 비장애인이 오기 더 편한 교회지 장애인이 편한 교회는 비장애인에겐 불편한 교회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 성도들은 그런 부분에 장애인이 오기 편한 교회, 그렇기 때문에 장애가 없는 우리가 오기 더 좋은 교회라는 자긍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희 교회는 교사가 한 70여 명 되는데 사실 흐름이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교사를 안 하겠다 못 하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올해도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교사를 안 할 마음도 별로 없는 것들 같아요. 너무 그 각 부서 부서마다 활발하게 운영되고 진행되고 또 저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또 아주 신실한 분들인 것 같아요. 특별히 저는 새 가족이 들어오면 먼저 이 사람이 정말 이렇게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다 싶으면 교사 쪽에 많이 사역에 권면을 했어요. 그래서 교사를 많이 하려고 했었고 또 교사에 투입시키려고 했었고 연말이 되면 교사 retreat을 해가지고 목사랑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면서 다양한 어떤 그런 그 의견도 듣고 또 담임 목사의 생각도 얘기하면서 목회의 어떤 비전을 같이 공유했지요. 사실 교사가 도와주지 않으면 목회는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교사를 확보하기 위해서 성가대를 없애는 그런 극단적인 조치까지 취하지요. 하지만 그런 극단적인 조치보다는 하나님이 분명히 어떤 성도의 마음에 교사에 대한 사명을 전 주셨다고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얼마나 힘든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위대한 사역인가를 본다면 저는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믿고, 그리고 덜 지칠 수 있도록 목사가 많이 기도해주면 전 지금도 헌신자는 있다고 믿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2년째인가 저희 교회 장애 친구들을 섬길 때 도대체가 예배가 되질 않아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 친구들을 따로 모아서 교회 학교 예배를 11시에 동시간대에 드려야 되겠다, 이런 발상의 전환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장애아이 하나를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기 위해서 투자를 많이 했죠. 그 당시에요. 교육관을 얻고 교육자를 확보하고, 사실 그 당시에 그 정도 투자면 정말 대단한 투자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 하나를 위해서 장소를 만들고 그 아이 하나를 위해서 교육자 한 사람을 썼어요. 정말 부담됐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는 저희 교회 전통이 돼서 11시에 동시간대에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이 모든 예배가 11시에 동시간대에 진행되면서 저희 교회 강점으로 온 거예요. 지금은 온 가족이 같이 왔다가 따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예배가 3시경 끝나면 온 가족이 다 같이 가는 그런 어떤 교회의 어떤 독특한 모습으로 저희 교회의 하나의 트레이드 마크로 자리를 잡았지요. 그 하나를 섬기고자 했던 마음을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교육관을 하나 이제 임대를 해서 지하 1층에 지상 4층으로 임대를 해서 드림센터라는 이름으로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그 드림이란 말은 꿈이 아니라 한글 그대로예요. 하나님께 드린다 할 때 그 드림으로 드림센터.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을, 학생들, 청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드림센터라고 이름을 줬어요. 사실 교회마다 교회 학교 때문에 어렵고 교회마다 성도의 어떤 그런 고령화 현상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은 저희 교회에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좋은 학생들, 청년들, 어린이들을 참 많이 보내주세요. 앞으로 이 아이들을 잘 키우면 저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나은 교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단 늘 걱정은 그거예요. 이 세상은 우리 아이들에게 실력이라는 걸 가르치지만 인격이라는 건 가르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희 교회가 해야 될 몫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몫은 우리 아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어려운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장애를 가진 사람을 안아줄 줄 아는 것. 그래서 어떤 회사나 어떤 조직에 들어갈 때는 학력이 필요한데 들어가서는 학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인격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학생들을, 청년들을 이 세상이 필요한, 또 이 세상을 주도해 나갈 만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요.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저는 다른 세대가 돼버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희 교회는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어릴 적에 듣고 보고 배운 것 그대로 한다고 자부하거든요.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뺏어가잖아요. 근데 신기한 건 이삭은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와요. 나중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리고 화친을 맺잖아요. 저는 그 성경 말씀 묵상하며 궁금한 게 있었어요. 도대체 이삭은 어떻게 했길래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왔을까? 이 중동 지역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떤 목사님의 주석책을 보니까 기가 막힌 답이 나와요. 이삭이 우물을 팠던 건 아무데나 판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우물이 있었던 곳을 기억했다 파놓은 거래요. 이삭은 아브라함이 했던 것을 그대로 한 거잖아요. 우린 자꾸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시도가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어른들이 했던 것들을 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나간다면 저는 지금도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고 한국교회 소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대부분의 교회가 교회 학교에 투자한다, 교회 학교를 살려야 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교회 학교를 정말 살리고 싶다면 두 가지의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사람, 다시 말해서 좋은 교육자를 확보하는 것과 그 다음에 좋은 공간을 확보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좋은 교육자가 있어야 또 좋은 공간이 있어야 아이들을 키울 수 있잖아요. 가정을 심방을 해보면 사실 아이들 방 참 잘 꾸며놨거든요. 근데 교회를 다녀보면 본당은 참 잘 해놨는데 교육관이 너무 후줄근해요. 그래서 다시 이제 교회가 감당해야 될 몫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회 학교를 위해서 양질의 교육자를 확보하고 또 좋은 공간들을 확보해내고 또 교육자들 입장에서는 이 사역이 청소년부 사역이나 어린이 사역이나 청년 사역이 거쳐갈 사역이 아니라 내가 이 사역에 전문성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거룩한 꿈들이 만들어진다면 저는 앞으로도 한국교회는 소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